자, 안녕하십니까. 자, 비상김 중학교 이 학년과. 자, 대제목이 lesson three, I wonder why, I wonder how. 나는 왜 그럴까 궁금합니다. 나는 어떻게 그럴까 궁금합니다. 이런 내용이 되었고요. 소제목이 Possible or Impossible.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자, 이, 이 내용의 지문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esson three, Possible or Impossible. 자, 가능한가요? 또는 불가능할까요? In animation movies, 자, 만화 영화에서 amazing things, 아주 놀라운 일들이, 자, things가 주어가 되겠고 are가 동사, 비동사는 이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possible이 주격보. 자, possible은 가능한이라는 형용사이죠. 주격보 자리에 형용사가 지금 위치해 있네요. 그래서 아주 놀라운 일들이 가능합니다. 어디에서? 그 만화 영화에서. But 그러나, 이렇게 but이라는 등위 접속사인데 등위 접속사가 오면 앞에 있는 문장과 뒤에 있는 문장이 반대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걸 역접 관계라고 부릅니다. Are they actually 의문문이죠. 비동사로 시작했으니까. 자, they가 주어, 그들은 실제로 정말로 actually possible. 자, 여기서 possible이 주격 보어 자리에 사용된 형용사이네요. 가능할까요? In real life, 실제 삶에서, 진짜 우리 인생에서 그 일들이, 그것들이 가능할까요? 이 they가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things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let down your hair, Rapunzel. 자, let down 하면 내려줘 라는 뜻이죠. Let down, 그것이 내려가게, 무엇이? 당신의 머리카락을 내려가게 둬. 이 말은 머리카락을 내려줘 이쯤이 되겠네요. let의 목적어입니다. down, 어, down은 부사예요. 너의 머리카락을 내려줘, 라푼젤. 음, 라푼젤이라는 어, 유명한 애니메이션이 있죠. 만화 영화. In the animation, 그 만화 영화에서 라푼젤, 라푼젤은 must lower her long hair, 그녀의 긴 머리카락을 낮추어야만 합니다. To let people in her tower, 그녀의 탑에 사람들이 let in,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그녀의 머리카락을, 긴 머리카락을 낮추어야만 합니다. 떨궈야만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To let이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부사적인 용법 중 목적의 의미로 사용되었고 let의 목적어가 people입니다.
But 그러나 여기서도 등위접속사 역접의 관계를 연결시키는 등위접속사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could human hair, 자, 인간의 머리카락이 정말로 could는 조동사로서 다음에 나오는 hold라는 동사를 어, 뭐야, 의미를 부여를 하고 있죠. 인간의 머리카락이 머리카락이 정말로 hold up, 버텨낼까요? A person, 사람을. 자, hold up, 들어올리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들어올릴까요? 들어올릴 수 있을까요? 가능성의 의미가 지금 could 의미 안에 들어가서 hold up이라는 어, 동사의 의미를 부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surprisingly, 놀랍게도 yes, 그렇습니다. 오, 사람을 들어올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여기선 a single hair, 자, 한 가닥의 머리카락이 can hold up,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백 그램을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자, hold의 뭐예요? 목적어가 되겠죠? 백 그램이. 그리고 an average head, 보통의 머리가 has, 가지고 있습니다. About uh, one hundred twenty thousand hairs. 대략 한 어, 십이만 개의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about는 전치사가 아니라 부사예요. 대략, 약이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뭐뭇에 대해서라고 해석하시면 안 되겠죠. All those hairs. 자, 모든 이 머리카락들은, 자, could, 여기서 머리카락은 따로따로 해석을 한 거예요. 따로따로 우리가 본 거죠. 머리카락이라는 우리가 머리를 자르다 할 때, 머리카락을 자르다 할 때, 그때 헤어가 아니에요. 여기서 머리카락 따로따로 본 거라서 all 다음에 복수명사 hairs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불가산명사가 아니라 가산명사 취급을 한 겁니다. 모든 이런 머리카락들은 could hold up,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A couple of elephants. 이게 뭐예요? 아, 코끼리 한 두 마리 정도를 들어올릴 수 있다라고 얘기하네요. 이 머리카락 전부가 엄청난 어, 힘을 가지고 있네요. 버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거겠죠. With, uh, with her hair, 그녀의 머리카락으로 라푼젤, 라푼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머리카락과 함께 라푼젤은 뭘 가지고 있냐면 the ability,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목적어죠. 무슨 능력이냐면 to hold up, 들어올릴 능력, 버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the ability라는 명사를 to부정사 to hold가 뒤에서 수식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이 to부정사가 형용사적인 용법입니다. 자, 형용사라는 것은 원래 두 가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데 하나는 보어 자리에 사용될 수 있고 또 하나는 명사 수식이죠. 자, 여기서는 명사를 수식을 하고 있는데 to부정사는 언제나 이렇게 명사 뒤에서만 수식을 합니다. 앞에서 수식할 수 없습니다. To hold the ability 이렇게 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The ability to hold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들어 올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Person, 사람을 to hold의 to부정사의 목적어입니다.
But 그러나 여기서도 등위 접속사 역접 관계를 연결시키는 등위 접속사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she should wrap, 그녀는 wrap 감싸야만 합니다. 그녀의 머리카락을 감싸야만 합니다. Uh, around something, 자, 무언가 강력한 것 그리고 무언가 아주 무거운 것. 이 heavy도 앞에 있는 something을 수식을 해주고 있어요. 등위 접속사 and가 strong과 heavy를 두 개의 형용사를 연결해주고 있고 이 형용사들이 앞에 있는 something을 수식, 명사인 something을 수식을 해주고 있는 격이죠. 그러니까 무겁고 강하고 아주 무거운 무언가 주변에 그녀의 머리카락을 감싸야만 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around 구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되겠네요. 그래서 하나 알아야 될 게 여러분들 원래 형용사와 명사를 수식할 때는 앞에서 수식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수식을 하는 게 일반적인데 물론 이때 형용사가 혼자 사용될 경우가 그래요. 형용사가 뒤에 구나 절을 가져서 이렇게 길어질 때에는 뒤에서 수식을 하게 됩니다. to부정사는 그래서 원래 생김새가 to 플러스 동사 원형 두 단어 이상으로 구성된 긴 구이기 때문에 뒤에서만 수식을 해야 돼요. 명사가 to부정사가 명사를 수식할 때는 이렇게 뒤에서만 수식을 해야 됩니다. 아까 앞에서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처럼. 그런데 형용사 혼자서 수식한 때도 앞에서 수, 아, 앞에서 수식하지 않고 뒤에서 수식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가 그래요. some이라든가 any라든가 no 같은 단어가 thing이라든가 one 또는 body 같은 단어하고 합해진 합성명사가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때는 앞이 아니라 뒤에서 수식을 받게 됩니다. 물론 이 형용사가 혼자서 독립적으로 수식한다 할지라도 앞에서 이렇게 수식하지 못하고 뒤에서 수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something strong 이라고 해야 돼요. 강력한 것. strong something 이라고 얘기하면 틀립니다. 그래서 something strong and heavy. 자, 등위 접속사 and가 이렇게 형용사 두 개를 연결을 하고 있고 이 형용사들이 앞에 있는 something을 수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강력하고 무거운 어떤가 어떤 것 주변으로 그녀의 머리카락을 감싸야만 합니다. 라는 얘기죠. If she doesn't, 만약 그녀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이 doesn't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대동사라고 불러요. 우리가 명사를 대신하는 표현을 대명사라고 부르죠. 동사를 대신하는 표현을 우리가 대동사라고 부릅니다. 일반 동사를 대신하는 경우는 do, does, did로 대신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 does가 사용되었기 때문에 아, 일반 동사를 대신했구나. 앞에 있는 wrap을 얘기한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if she doesn't 이 말은 if she 뭐 doesn't wrap her hair around something strong and heavy 이까지. 자, wrap부터 뭐 여기 heavy까지가 어, heavy까지를 doesn't가 지금 생략을 아, 이렇게 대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그녀가 그녀의 머리카락을 그 강력한 거 어떤 무겁고 강력한 거 주변에 이렇게 감싸지 않는다면 이런 뜻이 되겠네요.
She will get, 그녀는 will get a very sore neck. 아주 고통스러운 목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목의 통증을 크게 느끼게 될 거다라는 얘기가 되겠어요. get이 여기서는 얻다라는 삼형식 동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get은 되게 다양한 의미로 사용돼요. 일형식 동사로 사용되면 어디에 이르다, 도착하다, 전치사 to와 함께 사용돼서 이르다, 도착하다는 의미로 자주 사용되고요. 이형식으로 사용되면 어, 사용, 상태 동사 중 변화 동사로 사용돼서 되다라는 의미라, 의미로 사용됩니다. 삼형식으로 사용되면 get이 얻다, 사형식으로 사용되면 사주다, 가져다 주다, 오형식으로 사용되면 사역동사로서 시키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게 됩니다. get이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니까 여러분들 다 공부를 해 두셔야 됩니다. 자, 소제목 나오네요. We scare for energy. 우리는 어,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겁을 줍니다. 이쯤이 되겠어요. 음, 무슨 내용인가 한번 살펴볼게요. In the animation, 만화 영화에서 monsters, 뭐예요? 괴물들이 scare, 겁을 줍니다. Children, 아이들을 겁을 줍니다. To get, 얻기 위해서, 부사적인 용법 중 목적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 자신만의 목적어 에너지를 취하고 있네요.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아이들의 겁을 줍니다. From their screams, 그들의 어, 비명으로부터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아이들을 겁을 준다는 얘기죠. Amazingly, 놀랍게도 their city, 그들의 도시는 is powered, 전력을 공급받습니다. 동사가 비동사 사용되면 우리가 수동태라고 부르죠. 그래서 되다, 당하다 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파워는 동사로 사용되면 전력을 공급하다, 힘을 부여하다 이런 의미예요. 근데 비동사 피피이기 때문에 어, 전력을 공급받다, 힘을 부여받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들의 도시는 전력을 공급받습니다. By this sound, 이 소리에 의해서. Oops. But 그러나 could we actually, 우리가 실제로 정말로 produce, could하고 같이 묶여서 동사 취급을 하시면 되겠죠. 자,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Electricity, 전기를 to light up a city from sound, 그 소리로부터 도시를 밝히기 위해서, 이것도 자신만의 목적어 a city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리로부터 도시를 밝히기 위해서 전기를 우리가 실제로 공급할 수 있을까요? 음, 여기 electricity를 수식한다는 형용사적 용법으로도, 그러니까 밝히기 위한 전력을 음, 이렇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형용사적 용법이 조금 더 나을 것도 같습니다.
자, yes, 네, sound can be changed into electricity. 네, 그렇습니다. Sound, 소리는 can be changed, 비동사 피피 사용됐으니까 이것도 수동태죠. Change는 바꾸다. 근데 be changed 했으니까 바꾸어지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소리는 바꾸어질 수 있습니다. 동사가 수동태로 사용된 거 받으시고 into electricity, 전기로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But 그러나 등위 접속사하고 앞뒤 문장의 역접 관계, 반대 관계를 연결하겠죠. But 그러나 그것은 would not be helpful. 자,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In our everyday activities. 우리의 일상 활동에서. 우리 일상 활동에서는 그닥 도움이 되지는 않을 거예요. Because 왜냐하면 because는 접속사예요. 등, 종속 접속사라고 부르고 뒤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사용이 돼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보시겠지만 나중에 because of 하면 요건 전치사 취급을 해서 뒤에 목적어인 명사만 나와야 됩니다. 주어 동사가 나오면 안 돼요. 구분해서 공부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양이 is too small, 너무 작기 때문에 우리의 일상생활에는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같은 표현, for instance, let's say 이런 표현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the sound from a car horn, 자, 자동차 경적 소리로부터 나오는 그 소리는, 자동차 경적에서 나오는 그 소리는 only 단지 produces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생산할 수 있습니다. 오십 밀리볼트, 오십 밀리볼트면은 뭐 밀리볼트면은 음, 오 볼트가 뭐 아, 일 볼트가 천 볼트면 어, 백분의 오 정도가 되겠네요. 일 볼트에. 그러니까 오십 밀리볼트를 생산합니다. 단지 정말 적은 양이라고 볼 수 있겠죠. That is only 그것은 단지 단지 무엇이냐면 일, 사천사백, 그러니까 사백사, 아, 사천사백분의 일입니다. Of the average two hundred twenty volt of electricity in our homes. 우리 집에서의 이, 어, 평균 이백이십 볼트 전력의 사천사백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얘가 주격 보어가 되겠네요. 자, so 그래서 이 so도 등위 접속사예요. 아까 but도 나왔고 and도 나왔고 여기 so 하나 더 나옵니다. 자, so는 등위 접속사인데 무슨 접속사를 아, 무슨 내용을 연결하냐면 앞에 원인이나 이유의 의미가 나오고 뒤에는 결과의 의미가 나오게 됩니다. 자, 원인과 이유와 결과를 연결해주는 접속사가 등위 접속사가 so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이렇게 되겠죠. 우리는 we would need 필요로 할 겁니다. An unbelievable amount of screens to light up an entire city.
아주 믿을 수 없는 양의 비명 소리를 필요로 할 겁니다. 뭐 하기 위해서? 밝히기 위해서. 이거 부사적 용법 중 목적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An entire city. 자, 도시 전체를 밝히기 위해서 엄청난 양의, 믿을 수 없는 양의 비명 소리를 우리가 필요로 할 겁니다. 이렇게 되겠죠? Light up의 목적어가 뒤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Up, up and away. 위로, 위로, 그리고 멀리. 이쯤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이거 무슨 애니메이션인지 기억이 날 듯하네. The house, 그 집은 is lifted. 여기도 동사가 수동태로 사용되어 있어요. 비동사 피피. 그래서 들리워집니다. lift는 들어 올리다 라는 뜻인데 be lifted 했으니까 들어 올려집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And flown, 그리고 날려집니다. 등위 접속사 and가 두 개의 과거 분사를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비동사를 함께 쓰고 있는 거죠. Is lifted, is flown. 그래서 둘 다 수동태로 해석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집이 들리워지고 그리고 날리워집니다. By thousands of balloons. 그러니까 뭐 수천 개의 풍선들에 의해서 in the animation, 그 만화 영화에서. Could that actually work? 그것은 실제로 작동을 할까요? Work는 언제나 자동사로만 사용되는 동사인데 작동하다, 일하다 뭐 이런 의미로 사용돼요. 효과가 있다. 이 세 가지 의미 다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작동하다 또는 효과가 있다. 그것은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그것은 정말 작동할까요? 어느 쪽에도 상관이 없겠네요. 내용상. 자, let's say, 자, 우리 뭐라고 말을 해봅시다 라는 뜻이에요. 뭐라고가 say의 목적절이 되겠죠. 자, 그런데 그냥 우리가 해석하기 편하게 예를 들어서 라고 해석하셔도 좋습니다. 이게 let이 사역동사 오형식, 그리고 let's에서 apostrophe s는 us라는 목적어가 되겠죠. say는 어, 목적격 보어인 셈이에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부정사를 취하고 있는 거죠. 그 원형부정사가 의 목적어가 that절이 되겠네요. 자, 우리 뭐라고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좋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석하셔도 좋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a house, 한 집 하나가 weighs, 무게가 나간다라고 해봅시다. About fifty thousand kilometer, kilogram. 그러니까 대략 한, 이것도 about가 대략이란 뜻이에요. 약, 대략. 그래서 about가 뭐뭇에 대하여라는 전치사가 아닙니다. 여기서는 부사예요. 대략 오만 킬로그램, 그러니까 오십 톤 정도가 되겠죠. 대략 한 오십 톤 정도의 무게가 나간다라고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a normal balloon, 자, 보통의 한 풍선 하나가 at an amusement park, 자, 이건 놀이공원이죠. 놀이공원에서의 보통의 그런 풍선 하나가 can lift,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About fourteen gram, 대략, 이것도 목적어고 about가 부사예요. 약 대략이라고 해석하셔야 되겠죠.
대략 십사 그램을 어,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So, 아까 so는 등위 접속사로서 원인 이유와 결과를 연결할 수 있다라고 있어요. 그래서 뒤에는 이제 결과가 나오겠네요. 단지 대략 한 십사 그램만 들어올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 결과 we need, 우리는 필요로 합니다. 대략 삼백오십칠만 개의 balloons, 뭐가 필요해요? 풍선들이 필요합니다. To lift, 들어올리기 위해서. 부사적인 용법 중 목적의 의미로 사용되었죠. The house, 자신만의 목적어 the house를 취하고 있네요. 그 집을 들어올리기 위해서 대략 삼백오십칠만 개의 풍선이 필요합니다. We also have to think, 우리는 또한 have to think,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죠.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About the weight of the balloons themselves and the strings. 자, 여기서 이 about는 전치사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about, 여기서 about, about 이 세 개는 뭐 약 대략이라는 부사로 사용되었고요. 이 about는 뭐뭐에 대하여라는 전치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시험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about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어, 그 무게 of the balloons, 그러니까 풍선 자체, 이 themselves는 앞에 있는 balloon을 강조해주고 있는 강조용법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우리가 이 themselves를 재귀대명사라고 부릅니다. 재귀대명사는 두 가지 용법으로 사용돼요. 하나는 어, 강조용법, 하나는 재귀용법. 강조용법은 강조하려는 명사 바로 뒤에 재귀대명사가 사용되어서 그 명사를 강조를 합니다. 또는 경우에 따라서 문장 제일 마지막에 사용하기도 해요. 강조용법은 강조하려는 명사 다음 또는 문장 마지막에서 사용됩니다. 그런데 재귀대명사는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가 사용돼요. 재귀적 용법으로 사용될 때는 언제 사용하냐면 주어와 목적어와 대상이 같을 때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를 쓸 수 있고 그때 사용된 재귀대명사를 재귀적 용법으로 사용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는 어, 어, balloons themselves 이렇게 강조하려는 명사 바로 다음에 사용되었으므로 강조용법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풍선 자체의 무게에 대해서 그리고 the strings, 그 줄들이겠죠. 풍선에 달려있는 줄들, 이 줄을 얘기를 하겠죠. 그 줄들의 무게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등위 접속사 and가 the strings하고 the weight 이 두 개의 명사를 연결하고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의미상으로. Then 그런 다음에 we need to, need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예요. 그래서 to add는 명사적인 용법이 됩니다. 목적어 자리에 사용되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필요로 합니다. To add, 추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A few more thousand balloons. 그리고 어, 약간의 a few 하면 긍정 의미가 지금 부여가 된 거예요. 앞에 a가 빠지면 부정의 의미로서 거의 없는 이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A few more, 자, 몇 가지, 어, 몇 개, 그러니까 몇 천 개 정도의 어, 풍선들을 더 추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Add의 목적어가 되겠네요. A few more, a few more, more thousand balloons가. Now, 이제 the biggest challenge, 가장 큰 도전, 어려움, 문제가 is pumping up. 자, 뭐입니다. 이게 동사고 pumping이 진행형이 아니네요. 이, 여기 보니까 얘가 주격 보어로서 동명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 봐두세요. 그래서 해석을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Pumping up all those balloons. 자, 전반의 목적어 뒤에 취하고 있고요. All 다음에는 언제나 복수명사 사용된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까 앞에도 all이 한번 나왔어요. 자, 이 모든 풍선들을 pumping up. 자, 공기를 집어넣는 걸 얘기해요. 펌프질 해가지고 공기를 집어넣는 것입니다. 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가장 큰 도전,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lesson three, Possible or Impossible, 비상 김 중학교 이 학년 거 지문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